있잖아. 어느 허름한 건물에 고양이들이 모여 살고 있었어. 근데 그냥 고양이들이 아니야. 진짜 킬러 고양이 집단이었거든. 한 번에 천 마리 넘게 태어나는데 살아남는 건 딱 한 마리뿐이었대. 그 중에 비실이라는 고양이가 있었어. 완전 약골 밥만 축내는 애였지. 몸도 약하고 재능도 없고. 진짜 보기만 해도 안쓰러운 그런 고양이였어. 근데 이 집단은 무조건 한 살 되면 킬러 시험을 봐야 했거든. 비실도 어쩔 수 없이 시험장에 끌려갔어. 주변 고양이들은 비실 쳐다보지도 않았어. 쟤는 들어가자마자 끝나겠다 이러면서 비웃더라. 그리고 진짜로 시작하자마자 일 등 후보 사무라이 쇼다운한테 죽었어. 이걸로 끝난 줄 알지? 아니야, 진짜는 지금부터야. 비실은 사체 더미에 실려가다가 언덕에서 대굴대굴 굴러떨어졌거든. 그 충격에 멈췄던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했어. 근데 바로 그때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졌어. 초록빛 에너지가 비실 몸을 확 감쌌지. 이십사 시간 뒤 비실은 깨어났어. 상처도 다 나았고 몸이 이상하게 초고도비만이 돼 있었어. 숨쉬기도 힘들고 몸이 너무 무거운 거야. 나무에 팔을 짚었는데 그 나무가 그냥 썩어버리더라. 그제야 비실은 알게 됐어. 손에 닿는 모든 생명체를 썩게 만드는 능력이 생겼다는 걸. 간신히 집으로 돌아갔는데 가족들은 비실을 알아보질 못했어. 살아 돌아온 건 이 집단에선 금기였거든. 결국 가족들이 비실을 죽이려고 달려들었어. 비실은 겁에 질려서 팔만 휘저었는데 그 순간 가족들이 전부 썩어버렸어. 비실이 살아 돌아왔다는 소문은 순식간에 퍼졌고 왕국 최강의 고양이 사무라이 쇼다운이 직접 나섰어. 알고 보니까 비실이랑 쇼다운은 어릴 때는 진짜 친한 친구였더라고. 쇼다운이 말했어. 한 번에 끝내줄게, 아프지 않게. 그리고 마지막으로 악수를 청했지. 비실은 울먹이면서 손을 내밀었어. 그 순간 쇼다운은 그대로 썩어버렸어. 제대로 싸움 한번 못 해보고 비실은 살아남았어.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존재가 된 거야. 그렇게 비실의 전설은 시작됐어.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